휘황찬란한 회의장에서 만드는 법률안, 생각하는 법률안이 고작 이런 겁니까? 자유민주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살고 있음을 감사히 여기고 전체주의를 경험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북한 주민들도 우리처럼 자유와 인권을 좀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정도, 아주 평범한 그냥 법률가고, 그리고 저는 사실 이 자리에 처음 서봅니다. 지금 들어와 보고 깜짝 놀랐는데 아주 회의장이 좀 휘황찬란하다고나 할까요? 본회의장은 이거보다 더하겠죠. 근데 이런 휘황찬란한 회의장에서 만드는 법률안, 생각하는 법률안이 고작 이런 겁니까? 저는 정말 그 평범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솔직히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. 이런 데 앉아가지고 고작 이런 생각 해가지고 자유민주주의 퇴보시키고 사법부 무력화시키고 삼권분립 무너뜨리는 이런 법률이나 만들려고 이런 회의장을 국민들이 제공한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원래 분쟁이라는 게 분쟁을 겪고 나면은 다 마음에 안 드는 게 맞지만 그래도 분쟁을 해결해서 사회가 앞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안정을 찾아야 되니까 분쟁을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분쟁을 해결하고 선언하는 곳이 법원인데 그 선언이 왜곡됐다고 하면 그 왜곡은 누가 결정을 하죠? 그러면 법원 위에 또 다른 법원이 또 있어야 되겠네요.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흔히 내세우는 게 국민한테 물어보자고 하겠죠. 국민한테 물어봐서 투표해서 결정할 것 같으면은 법원을 뭐하러 두고 뭐하러 만듭니까? 200년, 300년 동안 싸워서 만든 제도가 근대 사법제도입니다. 법치주의를 이루고 우리의 안전을 도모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토대입니다. 이 토대를 근본적으로 허물어뜨리는 법이 바로 이 법 왜곡죄입니다. 휘황찬란한 회의장에서 만드는 법률안, 생각하는 법률안이 고작 이런 겁니까?